저도 이제 쓸모가 없나 봅니다.
아침에 눈은 떴는데 딱히 누가 나를 기다리는 것 같지 않을 때, 전화벨은 울리지 않고 하루는 길고 오늘은 뭘 하지라는 생각이 먼저 들 때 말입니다. 젊을 땐 바빴습니다. 회사에서, 집에서 누군가에게 늘 필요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젠 좀 쉬세요. 말은 고마운데 마음 한쪽이 묘하게 비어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집에서는 눈치가 보이고 자식들은 바쁘다며 연락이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생각이 자꾸만 고개를 듭니다. 내가 여기 왜 있지? 그냥 밥만 축내는 건 아닐까? 이 생각이 무서운 이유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혼자서만 반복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혹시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얘기 같은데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영상은 그냥 넘기지 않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쓸모없다는 생각은 시간이 갈수록 저절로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사람을 움츠러들게 만들고 말수를 줄이게 만들고 결국 스스로를 더 외롭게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 감정을 나이 탓, 세월 탓으로 넘겨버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다시 쓸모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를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대신 우리가 평생 너무 당연하게 믿어왔던 쓸모라는 기준이 과연 옳았는지부터 차분히 짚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내가 부족해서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이 생각보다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쓸모에 집착하게 됐을까요? 생각해보세요. 어릴 때부터 우리는 늘 이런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쓸모 있는 사람이 되어라. 밥값은 해야지. 사회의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라. 그렇게 우리는 평생을 달려왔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기 위해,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자식들 뒷바라지하기 위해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은퇴하고 나니 갑자기 세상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회사에서는 후배들이 내 자리를 채우고 집에서는 자식들이 알아서 다 하고 심지어 마트 장 보는 것도 배우자가 더 익숙하게 합니다. 내가 할 게 없네. 이 생각이 들면서 가슴 한편이 텅 빈 것 같은 느낌. 여러분도 아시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쓸모라는 건 사실 누가 정한 건가요? 직장에서 돈 벌어오는 게 쓸모인가요? 설거지하고 빨래하는 게 쓸모인가요? 손주 봐주는 게 쓸모인가요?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쓸모없어 보이는 것에 가장 큰 쓸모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노자는 큰 나무 한 그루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나무는 너무 크고 굽어서 목수들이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집 짓는데도 못 쓰고 가구 만드는데도 못 씁니다. 그런데 그 나무는 수백 년을 살아남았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쓸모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베지 않았으니까요. 그 나무 아래서 동네 사람들이 쉬고 여름엔 그늘을 만들어주고 새들이 둥지를 틀고 아이들이 뛰어놀았습니다. 그 나무는 목재로서는 쓸모가 없었지만 존재 자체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해내는 것이 쓸모라고 배웠습니다. 돈을 벌어야 쓸모있고 누군가를 돌봐야 쓸모있고 일을 해야 쓸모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절반의 진실입니다. 칠십 대 어느 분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분은 평생 식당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에 문 닫고 명절에도 쉬지 않고 일하셨습니다. 그렇게 자식 셋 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칠십이 넘어서야 식당 문을 닫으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좋았답니다. 아, 이제 좀 쉬는구나. 그런데 일주일 한 달이 지나니까 자꾸 불안해지셨대요. 나는 지금 뭐 하는 거지? 그냥 놀기만 하는데 이래도 되나? 자식들이 엄마 이제 좀 쉬세요 해도 마음 한편에선 내가 쓸모 없어진 건가? 하는 생각이 자꾸 드셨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공원 벤치에 가만히 앉아있는데 옆에 앉은 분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날씨 참 좋네요. 그냥 앉아있으니 마음이 편해요. 그 순간 깨달았답니다. 아, 그냥 여기 앉아있는 것도 괜찮구나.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내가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괜찮구나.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갓난아기는 쓸모가 있나요? 아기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밥도 혼자 못 먹고 기저귀도 혼자 못 깔고 오히려 부모를 이십사 시간 힘들게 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 아기를 사랑합니다. 왜일까요? 그 아기가 무언가를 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존재 자체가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에서 일하지 않아도, 집안일을 하지 않아도, 손주를 돌보지 않아도 여러분이 거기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배우자에게는 평생의 동반자이고, 자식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부모이고, 손주들에게는 따뜻한 할머니, 할아버지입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여는 것, 산책하면서 이웃에게 인사하는 것, 카페에 앉아 커피 한 잔 마시는 것, 이 모든 것이 세상에 작은 파장을 만듭니다. 쓸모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여러분은 이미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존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존재 자체로 가치 있다는 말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은 왜 이렇게 불편할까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오늘 해야 할 일이 하나도 없을 때 왜 마음이 먼저 불안해질까요? 자식들이 아빠, 그냥 쉬세요 라고 말할 때 왜 고맙기보다 왠지 내가 한 발 밀려난 것 같은 기분이 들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거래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대접받아야 한다. 내가 돈을 벌어오니까 집에서 내 말에 힘이 있다. 내가 자식을 키웠으니까 나중에 챙김을 받아야 한다. 이게 우리가 평생 배워온 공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공식이 하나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월급이 끊기자 회사에서 내 자리는 사라지고 집에 돈을 벌어오지 않으니 괜히 집에서 말수가 줄어들고 자식 뒷바라지가 끝나자 이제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불안한 겁니다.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박혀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지 못하면 받을 자격도 없다. 기여하지 못하면 존중받을 수 없다. 여러분, 솔직히 어떠신가요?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서 그래도 내가 뭔가는 해야 하지 않나? 이 생각 계속 맴돌고 계시지 않습니까? 육십칠 세 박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박 선생님은 평생 교사로 사셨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의 학생을 가르치셨죠. 퇴직하는 날 제자들이 꽃다발을 들고 와 선생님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며 울었습니다. 그날은 정말 뿌듯하셨답니다. 그런데 여섯 개월이 지나자 전화도 줄고 학교에서도 연락이 없고 집에서는 하루 종일 할 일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부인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여보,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서 늦을 거야. 냉장고에 반찬 있으니까 알아서 먹어. 그 순간 박 선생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아, 이제 나 혼자 밥도 챙겨 먹는 사람이구나. 아내에게도 이제 필요 없는 존재가 된 건가. 그날 밤 혼자 밥을 먹으며 괜히 눈물이 났답니다. 여러분, 박 선생님이 유난히 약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이건 우리 세대 대부분이 겪는 흔들림입니다. 평생 해주는 사람으로 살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사람이 되니 정체성이 따라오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부인이 약속이 있어서 늦는다고 했을 때 정말 박 선생님이 필요 없어졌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부인은 그냥 자기 시간을 가진 것뿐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주지 못하면 받을 수 없고 기여하지 못하면 존중받을 수 없고 쓸모없으면 사랑받을 수 없다는 생각. 노자는 이런 생각을 굉장히 위험한 사고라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준은 언젠가 반드시 우리를 탈락시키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돈을 벌어야 쓸모있다고 하고, 중년에는 자식을 잘 키워야 쓸모있다고 하고, 노년에는 손주라도 봐줘야 쓸모있다고 합니다. 쓸모의 기준은 계속 바뀌고 언젠가는 그 어떤 기준도 충족시킬 수 없는 날이 옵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물을 보라. 물은 애써 쓸모 있으려 하지 않는다. 그저 낮은 곳으로 흐를 뿐이다. 그런데 모든 생명이 물을 필요로 한다. 물은 증명하지 않습니다. 성과를 내려고 애쓰지도 않습니다. 그냥 자기 자리에서 존재할 뿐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쓸모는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박 선생님 이야기 조금 더 해드리겠습니다. 그날 이후 박 선생님은 나도 내 시간을 가져보자 하고 동네 도서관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봉사하려고 간 게 아니라 그냥 책을 읽으려고 갔습니다. 그러다 한 중학생이 수학 문제로 고민하는 걸 보게 됐습니다. 평생 가르치던 내용이었죠. 가만히 있으려다 그냥 한마디만 건넸답니다. 이건 이렇게 풀면 쉬워. 그 학생의 눈이 반짝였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박 선생님은 일주일에 두 번 도서관에 갔습니다. 책을 읽다가 누가 물어보면 알려주는 정도였습니다. 여섯 개월쯤 지나자 아이들이 먼저 인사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오셨어요? 그때 박 선생님은 깨달았답니다. 내가 쓸모 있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구나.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라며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필요한 순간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구나. 그 순간 박 선생님은 이렇게 느꼈다고 합니다. 필요한 사람이 되지 않아도 나는 사라지는 존재는 아니구나. 여러분, 이제 보이시나요? 문제는 쓸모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쓸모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다는 강박입니다. 그럼 이제 이 강박에서 실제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방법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쓸모 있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노자는 세 가지 열쇠를 줬습니다. 오늘은 그중 첫 번째 열쇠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비교를 멈춰라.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쓸모없다는 생각이 들 때 머릿속에 누가 떠오르나요? 옆집 김 사장은 은퇴하고도 골프 회원권 있고, 내 친구는 손주 봐주면서 자식들한테 고맙다는 소리 듣는데, 같이 다니던 회사 동료는 요즘도 컨설턴트로 일하던데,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우리가 쓸모없다고 느끼는 건 사실 절대적으로 쓸모없어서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누군가보다 못하다고 느껴서입니다. 이게 함정입니다. 어떤 분은 은퇴 후에 등산 동호회를 만들었습니다. 매주 산을 오르고 친구들과 어울리고 건강도 챙깁니다. 그런데 이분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는데 나는 그냥 노는 것 아닌가? 반대로 어떤 분은 은퇴 후에 작은 카페를 차렸습니다. 손님도 많지 않고 돈도 별로 안 됩니다. 하지만 본인은 즐겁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친구들은 편하게 쉬는데 나는 왜 이렇게 바쁘게 사나? 보이시죠? 등산하는 사람은 일하는 사람을 부러워하고 일하는 사람은 쉬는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결국 둘 다 불행합니다. 왜일까요? 자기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남의 삶과 비교하면서 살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언제나 넉넉하다. 반대로 말하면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항상 부족합니다. 어떤 분은 자식이 셋인데 하나는 연락을 잘 안 한다며 서운해합니다. 어떤 분은 자식이 하나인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전화한다며 감사해합니다.
어떤 분은 아파트에 사는데 옆집은 더 큰 평수인데 하고, 어떤 분은 작은 집에 사는데 그래도 내 집이 있어서 하고 웃습니다. 차이가 뭘까요? 비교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내 삶은 항상 부족해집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내 삶은 충분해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면 다들 고개를 끄덕입니다. 맞아, 비교하면 안 되지. 그런데 집에 가면 또 비교합니다. 왜일까요? 비교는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비교하면서 살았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성적으로 비교했고, 직장 다닐 때는 연봉으로 비교했고, 결혼해서는 집, 차, 자식으로 비교했습니다. 그렇게 육십 년, 칠십 년을 비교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와서 비교하지 마세요 한다고 갑자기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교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대신 비교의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남과 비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과거의 나와 비교하세요. 십 년 전의 나보다 지금 내가 더 편안한가? 작년의 나보다 올해 내가 더 건강한가? 한 달 전의 나보다 오늘 내가 더 웃고 있는가? 이게 진짜 비교입니다. 어떤 분은 오 년 전만 해도 혈압약을 먹었는데 지금은 산책하면서 관리해서 약을 끊었습니다. 어떤 분은 작년까지만 해도 자식들한테 잔소리만 했는데 요즘은 그냥 듣기만 하니까 자식들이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합니다. 어떤 분은 평생 책을 안 읽었는데 은퇴 후에 도서관 다니면서 한 달에 두 권씩 읽습니다. 이게 성장입니다. 이게 진짜 쓸모입니다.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쓸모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쓸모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칠십 세가 되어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 칠십오 세의 손주한테 배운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것, 팔십 세의 배우자와 손잡고 동네 한 바퀴 도는 것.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십 대가 열심히 일하는 건 당연합니다. 체력도 있고 시간도 있으니까. 하지만 칠십 대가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용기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하루를 살아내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남과 비교하니까. 저 사람은 골프를 치는데 나는 그냥 산책만 해. 저 사람은 해외여행을 가는데 나는 동네만 다녀. 이렇게 비교하면 내 삶은 항상 초라해집니다. 하지만 과거의 나와 비교하면 달라집니다. 작년에는 무릎이 아파서 산책도 못했는데 올해는 매일 삼십 분씩 걷는다. 몇 년 전에는 자식들한테 화만 냈는데 요즘은 그냥 웃으면서 넘긴다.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 내 삶이 쓸모없다는 생각이 줄어듭니다. 노자의 말을 다시 한번 볼까요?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언제나 넉넉하다. 만족은 많이 가진 데서 오지 않습니다. 만족은 비교를 멈춘 데서 옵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미소 한번 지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햇빛을 봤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입니다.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 쓸모라는 단어 자체가 중요하지 않아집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열쇠를 드릴 차례입니다.
비교를 멈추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한 가지 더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두 번째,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평생 쌓는 삶을 살았습니다. 돈을 쌓고 경력을 쌓고 인맥을 쌓고 명예를 쌓았습니다. 더 많이, 더 높이, 더 빨리. 이게 우리가 배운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쌓을 게 없어집니다. 은퇴하니까 경력을 쌓을 곳이 없고, 나이 드니까 새로운 인맥을 만들기도 어렵고, 체력이 떨어지니까 예전처럼 왕성하게 활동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겁니다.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네. 이제 나는 내려가기만 하는구나. 이런 생각 들 때 있으시죠? 그런데 노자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내려가는 게 올라가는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은 항상 아래로 흐릅니다. 높은 곳을 피하고 낮은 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결국 모든 물은 어디로 모일까요? 바다입니다. 바다는 가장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강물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다가 모든 강의 왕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스스로를 낮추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제 인생의 후반전입니다. 전반전은 쌓는 시간이었습니다. 후반전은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려놓는 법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힘듭니다. 뭘 내려놓으라는 걸까요? 첫 번째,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어떤 분은 평생 집안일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식사는 항상 세 가지 반찬에 국, 빨래는 늘 개서 정리, 청소는 매일 구석구석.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힘들어집니다. 예전만큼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내가 늙었나 봐. 쓸모 없어졌어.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오늘은 반찬 두 가지만 해도 괜찮아. 빨래는 모였을 때 한 번에 해도 돼. 청소는 이틀에 한 번 해도 충분해. 이게 내려놓는 겁니다. 완벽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무책임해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하는 겁니다. 그게 지금의 나한테 맞는 속도니까. 두 번째, 인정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평생 우리는 인정받으려고 애썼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으려고 야근하고, 가족한테 인정받으려고 희생하고, 친구들한테 인정받으려고 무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자식들이 고맙습니다. 안 해도 괜찮습니다. 배우자가 수고했어. 안 해도 괜찮습니다. 친구들이 역시 너야. 안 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나를 알면 됩니다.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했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했어. 그걸로 충분해. 이게 내려놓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자식들이 알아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키웠는데. 마음은 압니다. 정말 그러셨을 겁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자식들이 알아주길 기다리면 여러분은 평생 기다려야 합니다. 어쩌면 죽을 때까지 그 말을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건가요? 그때까지 서운한 마음으로 사실 건가요? 차라리 내려놓는 게 낫습니다. 내가 한 일은 내가 알아. 자식들이 몰라도 괜찮아. 나는 내 역할을 다했어. 이렇게 내려놓는 순간 오히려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여러분이 내려놓으면 자식들도 편해집니다. 엄마가 뭔가 바라는 것 같아. 아빠가 인정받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 이런 부담이 없어지니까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하게 됩니다. 세 번째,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평생 우리는 뭔가를 통제하면서 살았습니다. 집안 살림을 통제하고 자식 교육을 통제하고 가족 스케줄을 통제했습니다. 그게 우리 역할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자식들은 자식들 방식대로 살고 배우자는 배우자 시간대로 움직이고 집안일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요즘 애들은 왜 저 모양이야? 남편은 왜 말을 안 들어? 집안이 엉망이네. 이렇게 불평하시나요? 아니면 애들은 애들 방식이 있겠지. 남편도 나름의 생각이 있겠지. 집안일은 대충 돌아가면 되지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나요? 통제를 내려놓는다고 해서 무관심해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간섭을 줄이는 겁니다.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겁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고의 리더는 사람들이 그의 존재를 느끼지 못한다. 무슨 말일까요? 좋은 리더는 일일이 지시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놔둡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모든 일이 잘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이제 그런 존재가 되는 겁니다. 집안의 보스에서 집안의 어른으로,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켜보는 사람으로, 통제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어주는 사람으로. 이게 내려놓는 겁니다. 처음에는 불안합니다. 내가 안 챙기면 누가 챙겨? 내가 안 말하면 누가 말해? 그런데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이 한 발짝 물러서면 다른 사람들이 한 발짝 나옵니다. 자식들이 알아서 챙기고 배우자가 알아서 움직이고 집안일도 돌아갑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럭저럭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걸로 충분합니다. 내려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짐을 덜어내는 겁니다. 평생 짊어지고 왔던 무거운 짐을 하나씩 내려놓는 겁니다. 그럼 가벼워집니다. 그럼 편해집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쓸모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비교를 멈추고 내려놓기 시작했는데도 여전히 허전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 이제 좀 편해졌어. 그런데 이게 다인가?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위해 알려드릴게요. 작은 것의 의미를 찾아라. 비교를 멈추고 내려놓았는데도 여전히 뭔가 허전하신 분들 계시죠? 그래, 이제 마음은 편해. 그런데 하루하루가 그냥 흘러가는 것 같아. 이런 느낌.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산책하고 티비 보고 또 자고. 매일이 비슷합니다.
특별할 것도 없고 기대할 것도 없고 그냥 시간만 흘러갑니다. 이럴 때 우리는 또 생각합니다. 역시 나는 쓸모없나 봐. 의미 있는 일을 하지 못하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의미는 큰 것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평생 큰 것만 의미 있다고 배웠습니다. 승진하는 것, 집 사는 것, 자식 대학 보내는 것, 이런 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노자는 다르게 말합니다. 큰 일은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 무슨 말일까요? 세상의 모든 큰 일은 사실 작은 일들이 모인 겁니다. 큰 나무도 작은 씨앗에서 자라고 천리길도 한 걸음에서 시작되고 깊은 사랑도 작은 인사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작은 것을 무시합니다. 이게 뭐가 의미 있어? 이런 거 해봤자 뭐가 달라져? 그래서 놓칩니다. 어떤 분은 매일 아침 동네를 산책합니다. 딱 삼십 분. 처음에는 그냥 건강 때문에 걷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매일 같은 길을 걷다 보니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는 없던 꽃이 오늘 피어있고 지난주에 공사하던 건물이 완성되고 매일 지나치던 길고양이가 이제는 반갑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눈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며칠 지나니 한마디씩 나눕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몇 달 지나니 이름도 알게 되고 가끔 벤치에 앉아서 얘기도 나눕니다. 이분은 말합니다. 예전에는 뭔가 대단한 일을 해야 의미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이 산책 시간이 하루의 의미예요. 누굴 만날지, 오늘은 무슨 꽃이 피었을지 이런 게 기대가 돼요. 보이시나요? 의미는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의미는 발견하는 겁니다. 이미 거기 있는 걸 우리가 못 보고 지나친 겁니다. 어떤 분은 손주가 일주일에 한 번 옵니다. 몇 시간 있다가 갑니다. 예전 같으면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일주일에 겨우 한 번? 나는 이 아이를 위해 뭘 해줄 수 있지? 손주 봐주는 것도 제대로 못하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손주가 오는 그 몇 시간에 집중합니다. 같이 그림 그리고 같이 간식 먹고 손주 얘기 들어주고 그냥 옆에 앉아 있습니다. 할머니, 나 다음 주에 또 올게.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거창한 교육을 해주는 게 의미가 아닙니다. 비싼 선물을 사주는 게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같이 있어주는 것. 그게 의미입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인은 큰 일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큰 일을 이룬다. 무슨 말일까요? 정말 현명한 사람은 거창한 일을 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냥 매일 작은 일을 합니다. 매일 물을 주니까 꽃이 피고, 매일 걷다 보니까 건강해지고, 매일 웃다 보니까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리고 돌아보면 그게 큰 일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작은 기쁨이 하나라도 있었나요? 아침에 마신 커피가 맛있었어. 오늘 날씨가 좋더라. 배우자가 웃는 얼굴로 인사했어. 저녁 반찬이 입맛에 맞았어. 이런 것들 별것 아닌 것 같죠? 하지만 이게 다입니다. 인생은 이런 작은 순간들의 연속입니다. 큰 사건은 일 년에 한두 번입니다. 생일, 명절, 가족여행. 하지만 작은 순간은 매일 수십 번 옵니다. 문제는 우리가 놓친다는 겁니다. 큰 것만 기다리다가 작은 것을 못 봅니다. 어떤 분은 매일 일기를 씁니다. 한 줄짜리 일기입니다. 오늘 동네 카페에서 주인이 웃으며 인사했다. 오늘 산책하다가 예쁜 강아지를 봤다. 오늘 오래된 친구한테 전화가 왔다. 겨우 한 줄입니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달, 석 달, 일 년이 지나고 나서 그 일기를 다시 읽어보면 아, 나는 이렇게 많은 순간을 살았구나. 이게 보입니다. 의미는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의미는 알아차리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숨 쉬고 있는 것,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 누군가와 같은 공간에 있는 것, 이 모든 게 의미입니다. 노자의 마지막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돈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여기 지금 이 순간에 있다. 여러분이 찾는 쓸모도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거창한 일을 해야 쓸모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존재하는 것, 여러분이 호흡하는 것, 여러분이 누군가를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게 이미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나는 쓸모없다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오늘 하루를 살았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오늘도 작은 기쁨을 하나 찾아보자. 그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한 번만 천천히 떠올려 볼까요? 남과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나와 비교하는 것. 완벽하려 애쓰기보다, 인정받으려 애쓰기보다, 모든 걸 붙잡으려 애쓰기보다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것. 그리고 거창한 의미를 찾으려 하기보다 오늘 하루에 스쳐 지나간 작은 순간들을 놓치지 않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고 해서 내일 갑자기 사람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문득문득 나는 쓸모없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한 번만 떠올려 보세요. 아, 맞다. 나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 처음엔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몇 번만 마음속으로 되뇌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말이 조금은 편안해질 겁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누군가를 위해 살아오셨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가족을 책임지고 자식을 키우고 또 누군가의 버팀목이 되어주셨습니다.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됩니다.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나도 괜찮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고 그저 창밖을 보며 멍하니 앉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많은 일을 해오셨습니다. 이제는 쉬셔도 됩니다. 이제는 느리게 가셔도 됩니다. 이제는 그냥 계셔도 됩니다. 노자가 이천오백 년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쓸모없어 보이는 것에 가장 큰 쓸모가 있다. 여러분은 무언가를 더 증명하지 않아도 더 애쓰지 않아도 이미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살아오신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굳이 잘 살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여러분답게 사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마음 편해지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